자, 안녕하세요. 대구자산부동산 중개 서주장입니다. 자, 일 층에 무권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천동에 위치하여 있고 건들바위 네거리에 명덕로와 접합이 되어 있죠. 어, 구조를 보면 어, 룸들이, 방들이 어, 많은 것 같습니다. 화장실도 외부에 배치가 되어 있죠. 이 공간도 독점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명덕로에 접합이 되어 있어서 매장 정면이 어, 광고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 컨디션도 어, 조금만 손을 보고 뭐 에어컨 공조 시스템 이 부분만 있으면 어, 정말 어, 멋진 사무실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어, 방들이 많습니다. 저기 보시는 방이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가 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공유 사무실 어, 강력 추천합니다. 공유 오피스 아니면 공유 부동산 사무실. 여기도 지금 룸이 되어 있죠. 하지만 에어컨만 설치가 다 되면 어, 그 부분에 방들을 어, 여섯 개에서 한 개 더 늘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안쪽에도 들어가면 또 방이 있죠. 월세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일 층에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이십으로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방이 있죠. 밖에 방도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불이 안 켜진 이유는 어, 전력을 끊어놨습니다. 안쪽만 지금 전기가 연결이 되어 있고 어, 연결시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여기는 작은 방, 그래도 책상 한 개는 들어가겠죠. 여기는 중간방, 여기는 좀 넉넉하게 사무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도배만 하고 어, 에어컨만 하면 어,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사이즈가 조금은 더 크죠. 그리고 요 방도 어, 예전에는 주방하고 같이 어, 썼던 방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배수, 그 수도 시설이 보이시죠? 싱크대를 설치를 하고 또 큰 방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기 맨 앞에 창가에 있는 방도 어, 가벽을 세우고 하면 방이 한 개 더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공유 사무실 강력 추천합니다.
아빠예요. 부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. 사랑해요, 여러분.